난방비와 가스비로 소상공인 등 민생경제가 심각한데 지난 16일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비상경제 민생회의를 통해서 공공요금 인상 속도를 조절하겠다고 말씀했어요. 지난 20일 날 이창양 장관은 전기와 가스요금의 점진적 인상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은 조절하겠다고 했는데 장관은 인상할 수밖에 없다. 이게 무슨 대책입니까? 우롱하는 거죠, 소상공인들을. 지금도 이 고물가로 인해서 줄폐업하고 있는 목욕탕, 식당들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랑 경제팀은 정말로 뭘 하고 있는지 되묻지 않을 수가 없고요. 국민들 고통을 덜기 위해서 매일매일 비상회의를 열고 국회에 찾아와서 야당하고 정책을 놓고 정치를 해야 되는데 야당 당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이나 보내놓고 방탄국회니 뭐니 이런 식으로 정치적 공세를 하는 게 맞는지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적 제거, 야당 탄압, 매몰된 정부가 정말 한심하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민생을 우선으로 하는 야당과 다시 소통과 정치를 회복하기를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합니다.